그 비밀 그 결사 조직을 통해서 제주도에 있는 많은 그 도민들을 찾아다니면서 상해에서 창립이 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자금을 전달하기 위한 그런 일을 이제 이도종 목사님이 청년 시절에 했던 거예요.
이도종 목사님은 육 개월 만에 나오게 된데 육 개월 동안 얼마나 많은 그런 고문을 당했는지 몰라요. 그래서 집에 나올 때는 걸음걸음을 잘 걷지 못해가지고 가족 식구들이 이해해가지고.
그러니까 그때 좌우가 이 서로 분열이 된 거야. 이 학교 다닐 때도 사상 분열이 생겨서 대단히 희한했습니다. 집에다가 막 때려불, 때려불고 해.
우리가 공산주의 지상낙원을 만드는데 열심히 기도해주면 어떻소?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말이오.
그런 말도 안 되는 기도는 할 수 없어. 아!